이 차는 어떤 관점에서는 마지막 벤틀리일 수도 있습니다. 아주 새로운 벤틀리일 수도 있고요. 딱 18대만 만들었고 가격은 약 200만 파운드 정도니까 지금 환율로 환산하면 31억 원 정도 됩니다. 근데 이미 다 팔렸고요. 돈이 아무리 많아도 살 수 없는 차가 됐습니다. 벤틀리가 새로운 디자인 언어를 적용해서 만든 2인승 GT 쿠페, 오늘 소개해드릴 차의 이름 바로 바투르입니다. 지금까지의 벤틀리랑은 완전히 다른 얼굴이죠. 아주 날렵한 눈빛을 갖고 있습니다. 벤틀리 특유의 그릴은 컨티넨탈 GT보다 살짝 아래에 있고요. 보닛 끝라인이 지금까지의 벤틀리보다 낮다는 뜻입니다. 벤틀리가 이 보닛을 endless bonnet이라고 부를 수 있는 이유예요. 운전석에서 보면 아마 지평선이나 수평선 끝을 향해서 달리는 기분일 겁니다. 광활하고 긴 보닛이 아래쪽을 향하면서 부드럽게 시야에서 사라지니까요. 벤틀리 디자인 총괄 안드레아스 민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바투르 디자인을 울창한 풀밭에서 공격 자세로 낮게 몸을 수그리고 있는, 쉬고 있는 맹수의 자세라고 묘사한다. 차가 서 있을 때도 빠른 퍼포먼스를 연상시키는 근육질이라는 뜻입니다. 심플하지만 단호하고 음영이 과감하게 잡혀 있고요. 눈빛을 보면 완전히 달라진 것 같은데 뒷펜더 윗부분에 떡 벌어진 어깨를 보면 우리가 알던 그 벤틀리의 전통이 그대로 이어지는 것 같기도 하죠. 전통과 혁신 사이에서 균형을 잡은 디자인의 묘가 그대로 느껴집니다. 헤드램프의 날렵한 뉘앙스가 리어 램프를 전체를 지배하고 있고요. 둥글고 풍만한 볼륨감이 그대로 살아있어요. 고성능 그란투리스모라면 이런 정도로 풍만하고 섹시한 언어를 자신감 있게 구사할 수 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 아름다움을 부정할 수 있는 방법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바투르, 당연히 muliner의 작품입니다. 뮬리너는 벤틀리의 수제작, 맞춤 제작 전문 부서죠. 안전을 저해하지 않는다면 고객이 원하는 모든 것을 다 실현시켜주는 마법의 부서입니다. 이번에는 더 본격적이에요. 뮬리너가 직접 고객들과 대화를 나누면서 한 대 한 대 완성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상상도 못했던 옵션들이 대거 적용될 예정이에요. 일단 가죽은 스코틀랜드에서 온 저탄소 가죽과 이탈리아에서 지속 가능한 방식으로 만든 태닝 가죽 중에서 고를 수 있습니다. 가죽을 대체하는 다이나미카도 선택할 수 있고요. 센터 fascia에 적용 가능한 베니어 소재 중에는 탄소 섬유를 대체하는 천연 섬유 복합 소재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게 진짜 충격적인데 3D 프린팅으로 만든 18K 금 소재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공조장치 열고 닫는 그 레버 있죠? 오르간 버튼이라고 부르는데 그 부분을 18K 금으로 만들 수 있는 거예요. Drive mode selector 다이얼도 18K 금으로 제작할 수 있는데 와, 진짜 궁금합니다. 만져보고 싶은데요.
조수석 패널에는 바투르의 심장 W12기통 엔진의 사운드를 주파수로 표현한 etching 마감 그래픽이 들어가 있습니다. 보닛 아래에서 나는 소리를 실내에서 시각적으로 느낄 수 있도록 운전 자체의 감각을 확장하는 거죠. 이 엔진, 벤틀리 역사상 가장 강력하고 효율적인 W12기통입니다. 740마력, 102kgm. W12기통은 벤틀리의 상징 같은 엔진이에요. 2003년에 처음 등장한 이후 지금까지 연비는 25%, 힘은 40%나 향상됐습니다. 벤틀리는 왕좌에 앉아서도 진화를 멈추지 않은 겁니다. 아쉽지만 이 엔진은 이제 바투르가 마지막입니다. 그 화려했던 시대의 성과를 바투르를 통해서 기념하는 거죠. 벤틀리도 전기차 시대로 넘어갑니다. 바투르는 한 시대를 장식하는 마지막 리미티드 벤틀리 그란투리스모예요. 누가 이 차를 거부할 수 있을까요? 벤틀리 바투르에는 2025년에 최초로 출시하는 벤틀리 순수 전기차의 디자인 DNA가 듬뿍 담겨 있습니다. 과거를 기념하고 미래를 맞이하는 벤틀리의 방식, 아름답고 호화스럽게 또 하나의 역사를 창조했습니다. 바투르는 인도네시아 발리섬 킨타마니에 있는 호수의 이름입니다. 진짜 숨이 턱 막히도록 거대하고 아름다운 호수죠. 그러고 보니까 바투르는 바칼라의 후속이기도 한데요. 바칼라 역시 멕시코의 호수 이름이었죠. 오늘은 벤틀리의 현재를 기념하고 미래를 약속하는 이름 바투르를 소개해드렸습니다. 2023년부터 고객 인도가 시작된다고 하니까요. 혹시 그 즈음에 한국에서도 한번 만나볼 수 있지 않을까 기대를 한번 걸어봅니다. 지금까지 라이프스타일 칼럼니스트 정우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